아, 참. 조금만, 조금만 계시, 좀. 뿌리요?
사장님, 뭐 새 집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놓으셨어요?
네. 다 집마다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.
아, 이게 몇 개나 하신 거예요?
지금, 지금 한 칠십 개 정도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큰 화분을. 문짝도 뜯고, 그, 그냥 어, 딴 데서 주워오기도 하고 그래가지고서.
아, 아, 그래요?
예.
이제 오, 유월 사이가 되면은 여기에서 그 꽃을 볼 수가 있겠네요.
한 유, 예, 유월쯤 되면 굉장할 겁니다.
아, 유월쯤에?
사피니아라고 저희가 도로가에 가다 보면 여름에 아주 화사하게 핀 꽃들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 꽃으로 저희가 이 마을 전체를 다 덮으려고 키우고 있는 겁니다.
네.
꽃이 있는 세상에 우리가 아직 살아보지 못했잖아요. 근래 들어와서 우리가 함께 사는 걸 잘 몰라요.
네.
인간은 무리동물이라 함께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너무 함께 사는 걸 잊고 살아서 이제 함께 가꾸고 사는 거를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.
음. 음.
실험적으로. 그래서 꽃이 있는 마을을 저희가 만들려는 겁니다.
아.
마을 사람들이 다 전부 다요.
아, 다 같이 동참하시는 거예요?
예, 다 전체 다 동참하는 거예요.
아.
나무도 기부받아서 심고 막, 예, 굉장히 여러 군데 지금 그 아름답게 꾸미고 있는 중입니다. 이 한 판은 그 약품을 다른 데서 몇 번 정도, 예, 스프레이로 뿌린 거고요.
아, 조루관주.
예.
아.
그래서 이걸 뿌리지 않은 건데 크기 차이가 이렇게 났습니다.
저 잘 자란 묘도 중간중간에 좀 듬성듬성 안 자란 데가 있는 것 같아요.
아, 이거를 잘 몰라가지고 물이나 이런 걸 제때 안 줘가지고 이제 죽은 거를 여, 여기 걸 옮겨다가 이쪽으로 넣은 겁니다.
네.
옮겼는데도 얘보다 훨씬 많이 컸어요.
와.
같은 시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너무 놀라워서 그래서 이 지금 약품을 오늘 한번 써보기로 이제 결정을 한 겁니다.
네.
이 루엔즈를 요번에 한번, 예, 물에다 한번 타볼 건데요. 어, 물 십 리터에 약 칠십 밀리리터 정도를, 예, 혼합하면 가장 적합하다고 합니다. 다섯 개 정도 넣으면은, 아, 약, 예, 다섯 개를, 예, 대략 칠십 밀리리터 정도를 섞게 돼 있고요.
십오 밀리미터짜리로 다섯 개. 대략 칠십 밀리미터.
혼합해서 그 아쿠도와 아트플랜은 예, 사 밀리리터.
음, 사 밀리미터씩.
그 요거는 요 스포이드로, 요 스포이드가 요, 요까지가 삼 밀리미터입니다. 그래서 삼 밀리리터, 한 눈금 정도 올라오게 해서 사 밀리리터. 그리고 이 아트플랜도 사 밀리리터를 넣어보겠습니다.
주변에는 나뭇가지나 아니면 봉으로 잘 섞어 주시고요.
음. 아, 쉽네요. 별로 어렵지 않네요.
예, 굉장히 쉽습니다. 그리고 이게 오, 이렇게 섞어 놓고 오래 두니까 가라앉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주실 때는 꼭 섞어서.
음.
예. 예. 아니, 안, 안 넣을게요. 오분의 삼 정도 이 용기에 받침에 넣고요.
네, 오분의 삼 정도.
예, 넣고 이 포트를 많이 담급니다. 이렇게 담그고 한 일, 이 분, 일 분 정도 있으면 밑에 약물이 다 스며서 올라옵니다.
음. 아.
벌써 습기가 여기 이렇게 보면은, 예, 물기가 좀 쫙 올라오거든요.
아, 네. 네, 집이 차네요, 보니까.
예, 차죠. 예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얹어서 다음 받침으로 옮겨 놓고요.
음.
그러면 일일이 주는 수고로움도 필요 없고요. 예. 이것도 맞아.
근데 이런 걸 어떻게 하셨어요?
그냥 혼자서 궁리를 했습니다.
아.
<laughs> 또 덮고 잠시 기다리면은, 예, 무슨 물기가 이렇게 쫙 올라오거든요.
네, 잘 올라오네요, 보니까.
예, 쫙 올라옵니다. 이러면 약도 되게 필요한 만큼만 여기 들어가고 밖에, 예, 좋습니다.
어, 효율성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그 로스가 없어요, 약이요.
어, 아니, 그 침지하고 남으신 약 같은데, 지금 또 이거 뭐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?
예. 이 남은 약을, 에, 다른 화초들한테, 예, 조로관주라 그러나 이렇게, 예, 뿌리까지 푹 적실 수 있게 조로관주를 한번 해보려고 물을 더 섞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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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게 희석은 또 침지보다 배 정도 물을 더 많이 넣어서, 예, 묽게 해서, 예, 나무에 직접 관주를 할 겁니다.
네. 아, 네. 아, 지금 주시는 거구나, 지금.
예, 예. 그래서 이걸 줄 때는 충분하게
음.
내려갈 수 있도록, 그 독일 장미인데요. 넝쿨 장미인데 이것도 요번에 한 이식한 겁니다.
아,
이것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올 봄에 심은 백합입니다. 이것도. 예.
어, 백합이 촉이 벌써 올라오는구나.
예.
아, 벽에다 주시네요.
그럼 흘러내려서 이제 이렇게. 예.
음.
이 덩굴 장미도 이 이후에 다 덮, 올해 다 덮을 예정으로 영, 영양관리를 잘 하고 있습니다.
아,
미, 미국의 Endless Summer라는 수국종입니다.
아, 수국.
예, 굉장히 고가의 나무고요.
어, 네.
저희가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너무 아름다운 나무라.
어, 내년에는 꽃을 볼 수 있나요?
올해 다 봅니다.
아, 올해?
예, 올해 한 유월 달 정도 되면은
아, 음,
여기 이제 싹 나고 있는 것들이 다 이제 백합, 백합 튤립 이런 종류들입니다.
아, 튤립?
예. 요것도 이 마을에 그 기증한 수양 벚나무입니다.
아,
<laughs> 이, 이 마을에 아주 유명한 분이 계세요. 그, 어, 굉장히 용맹스럽고, 아.
아,
<laughs>
아, 매일 공사 중인지?
이, 이 집의 주인, 지금 벽돌 쌓고 있는 저분이 바깥 주인이신데요.
설마 벽돌도 사 년째 쌓고 있나요?
아, 예.
<laughs> 네, 사장님 그 정책 어떻게 되세요? 이 동네에서 다 이거 야구 주고 다니시고?
그, 그냥 시간이 남아서 옵니다.
아, 시간이 남아가지고. 유월에 한번 놀러 와볼게요, 사장님.
예, 꼭 오세요. 그때 되면 아니, 이 마을이 굉장히 아름답고, 어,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마을이 돼갈 것 같아요.
네. 음.